자, 안녕하십니까. 자, 지난 강의에 이어서 어, 엔제이피 트레이딩에서 오늘도 교육 내용을 또 어, 제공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삼 강 이동평균선의 배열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거고, 저는 주식 전문가 대호쌤이라고 합니다. 자, 시청하시기 전에 어, 구독과 좋아요, 알람 부탁드리고요.
벌써 삼 강이네요.
일단은 오늘 또 강의 어, 시작해 보도록 하죠.
대호 선생님 교육이 기대돼요.
자, 일단 뭐 이동, 이동평균선의 배열, 오늘은 어, 배열에 관련된 내용을 공부하고자 하는데, 자, 배열이 뭐예요? 배열은 이렇게 놓여 있다, 뭐 이렇게 놓여 있다는 게 배열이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게 이제 정배열이 될 것이고, 아래로 이렇게 내려가면 이제 역배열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일단은 그렇게 되는 배열에 관련돼서 잠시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일단 첫 페이지 먼저 보시면, 일단 방금 전에 말씀드렸죠. 정배열, 어, 간단히 설명해서 정배열은 아까 어, 배열이 어, 요렇게 정으로 놓여 있는 걸 말하고, 이게 뭐예요? 상향하는 거잖아요. 우상향, 그쵸? 우상향하기 때문에 어, 앞서서 지난 강의에 어, 공부했듯이 매수 심리가 우월한 어, 그런 형상이라고 보시면 되죠. 왜? 가치가 계속 올라가는 어, 모습이잖아요. 가격이 올라가고 있어. 그래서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내려왔을 때 지지를 이용한 반등 매수를 하기 때문에 저가 매수가 유입이 된다. 이렇게 좀 우리가 미리 공부, 공부를 했었죠. 아주 쉬워요. 정배열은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배열이기 때문에 어, 공부할 게 뭐 그렇게 많지는 않죠. 어, 일단 어, 이평선 쪽으로 보면은 오일선이 가장 어, 위쪽에 있겠죠. 그죠? 위쪽에 오일선이 있고, 오일선, 그 다음에 그 아래에 이십일선, 그 아래에 육십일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아래에 백이십일선 이렇게 놓여 있겠죠.
순서대로 가는군요.
여기서 뭐 앞전에 뭐 크로스가 한번 났겠죠. 크로스가 나서 이제 뒤에 가면 뭐 골든 크로스다, 뭐 데드 크로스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어, 이거는 골든 크로스가 났을 경우에 이제 우상향을 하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일단 이렇게 매수세가 유입이 되기 때문에 어, 시장 가격은 올라가게 되고, 그만큼 사람들이 어, 이제 호적, 호적인 이제 어, 가치를 기대하면서 어, 투자량이 많이 들어오게 되죠. 근데 이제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는 이렇게 사고 싶은 주가의 어, 물량을 이렇게 어, 사기가 어느 정도 수월한데, 뭐 우리가 소위 말하는 세력이라는, 세력이라는 메이저들은 뭐 기관이나 외국인 같은 그런 세력들은 어, 자금력 자체가 우리랑 좀 다르기 때문에 어, 살 때마다 한 번에 많은 양을 살 수가 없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어, 이렇게 좀 사놓고 올라가면 좀 눌릴 때 또 다시 이제 사고 이제 분할 매수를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이 이렇게 엠파동으로 갈 수 있는 확률은 더 커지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장이 살짝 살짝 내려갔다 올라갔다 이런 어, 패턴을 반복을 하면서 올라갑니다. 그래서 중장기적으로 뭐 이렇게 어, 정배열이 떴다 뭐 하면은 밑에 이십일선 지지하는 데서 또 받고 하면서 우리가 어, 계속 어, 추세를 이용한 매매를 할 수가 있겠죠. 음, 일단 정배열은 그런 것이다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알겠습니다.
우리가 일단 요것을 어, 차트적인 그림으로 한번 살펴봅니다. 자, 정배열이 나타났어. 정배열 이렇게 올라가는 정배열이죠. 그것은 방금 전에도 말씀드린 매수 위주의 어, 이제 거래가 일어나는 차트 모양이고, 어, 보시다시피 여기서 이걸 오일선, 단기 이평선 오일선, 장기를 이십일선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어, 돌파가 됐죠. 오일선이 이십일선을 밀고 올라갔어요. 이걸 어, 뒤에서 나중에 어, 공부하겠지만 골든 크로스라고 합니다. 그죠? 어, 일단 어, 이평이 어, 일수가 작은 이평이 이제 일수가 큰 장기 이평을 곧 돌파했을 때를 이제 골든 크로스라고 하고, 이 크로스가 한번 났어. 올라가죠. 매수가 됐으니까. 그러면서 이제 어느 정도 차익 실현이 좀 나올 수 있고, 어, 이제 슬슬 기간 조정을 받던지 뭐 그다음에 아니면은 어, 가격 조정을 받던지 해서 살짝 눌리겠죠. 눌리면 이제 이평을 지지 삼아서 어, 장기 이평 지지 삼아서 또 올라가는 이렇게 분할 매수가 이루어지겠죠. 매수 잡고 매수 잡고 그러면서 이제 어, 세력들은 이런 식으로 또 올라갈 때 또 눌리면 또 잡고 눌리면 또 잡고 뭐 이렇게 한다. 어, 그래서 장기적인 이제 어, 추세장이 나타날 수가 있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제 이제 그림상 차트를 하나 보셨는데 또 우리가 이제 실제 어, 증권 차트 하나 보면서 종목을 하나 살펴보죠.
네, 알겠습니다.
일단 현대차도 있습니다. 일봉이고요. 자, 정배열이 요, 요 부분에서 정배열이 지금 나고 있죠. 장은 어, 이렇게 앞전에 한번 쑥 들렸다가 내려왔고 여기서 박스권이 형성이 됐습니다. 그죠? 그러다가 이제 이평이 어떻게 됐죠? 여기서 어, 백이십일 선을 오일선이 돌파하는 모습이 요 구간에 나옵니다. 오일선, 그 아래 이십일 선이 있고, 그 다음에 육십일 선이 있고, 밑에 백이십일 선이 있는 정배열 구조가 나타납니다. 이 동그라미, 파란색 동그라미 안에 어, 그 배열이 보이시죠? 자, 보시면 이제 정배열은 그렇기 때문에 이제 추세가 상방으로 터졌기 때문에 어, 강세장이다 이렇게 할 수가 있고요. 주가가 어, 오일선을 따라간다고 우리는 배워서 알고 있죠. 오일선 위에 주가가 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그 아래 오일선, 그 밑에 이십 일, 그 밑에 육십 일, 마지막으로 백이십 일 이렇게 받쳐가면서 올라갑니다. 어, 보시다시피 차세, 차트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승 추세가 어, 강하게 나왔다는 게 어, 눈에 보일 수가 있죠. 이렇게 차트상의 정배열을 보시면 우리가 이제 어, 상승장이다 이렇게 알 수 있고, 혹시 여기서 이제 눌린다 하면 이십일 선 부근에서 이제 여기선 어, 살짝 어, 지지선 근처까지 왔다가 다시 반등하는 모습이 또 나오죠. 자, 설명한 대로 차트는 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또 하나 차트 다른 거 하나 또 살펴보죠. 이것도 역시 정배열이에요. 이건 무림 피엔피라는 종목이고, 어, 기존에 박스권일 때는 가격이 삼천백 원이었는데 나중에 어, 추세가 나온 어, 고점 부근 오천칠백사십 원이 찍혀 있죠. 음, 이러면서 어, 강하게 한 두 배가량 올라, 올라, 가격이 올라 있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여기도 똑같아요. 정배열은 어, 요 앞에서 나오긴 나왔죠. 정배열이 요 앞에서 나오긴 나왔어요. 왜냐하면 오일선 위에 있고 이십일 선, 육십일 선, 백이십일 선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올라가다가 한번 눌렸죠. 한번 이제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그 분할 매수를 할 수 있는 타점이 이제 이십일 선 지지 라인이 된다고 했죠. 그리고 메이저 세력들은 어, 물량이 너무 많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샀다가 올라가고 눌릴 때 또 사고 하기 때문에 어, 이렇게 지지하는 라인 상에서 또 매수가 들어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이십일 선에서 또 받고 올라가는 모습이 보이죠. 살짝 내려왔다가 그래서 어, 추세를 정확히 이제 강하게 타면서 우리는 또 한 번의 정배열을 갖고 갑니다. 이렇게 해서 강한 상승장이 또 만들어진 거죠. 뭐 여기 탄 사람들은 뭐 대박이 난 거죠. 자, 일단은 우리가 정배열을 간단히 이렇게 살펴봤고, 어, 다음에는 이제 또 반대로 우리가 정배열 봤으니까 또 뭐 보겠어? 그죠? 역배열이죠, 역배열.
역배열 봐야죠.
자, 역배열 하나 또 보죠. 역배열은 아까 맨 처음에 말씀드렸죠? 역배열은 요거죠, 요거. 역으로 어, 이평이 내려간다죠. 당연히 어, 모서리 우측 하단 우하귀를 할 테고요.
하락장을 뜻하는 거죠. 그래서 어, 매도 심리가 우월한 거죠. 파는 세력이 많으니까 내려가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시장은 이제 어, 침체됐다, 뭐 냉각화됐다, 이렇게 말들을 합니다. 장이 살아날 기미가 안 보이네. 완전 나락으로 떨어진다. 그냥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뭐 역배열을 타버렸으니 이제 완전 롤러코스터를 타는 거죠. 하방으로. 그렇게 해서 반대로 백이십일 선이 가장 위에 있습니다. 그 밑에 육십 일, 그 다음에 이십 일, 그 다음에 오일선, 그 다음에 요 밑엔 또 이제 주가가 있겠죠. 자, 요렇게, 어, 역배열은 정배열과 반대되는 흐름을 가져간다는 걸 우리는 쉽게 알 수가 있어요. 그렇죠?
네, 알 수 있어요.
예. 다들 아신다고 믿고 있습니다. 뭐 간단하잖아요. 자, 이것도 우리가 간단히 그림, 어, 차트를 하나 보면서 또 한번 이해를 해봅니다. 자, 역배열이 또 나타났네. 많이들 팔고 있네. 그러면 장이 떨어지죠. 어? 장이 떨어지니까 우리가 이제 물량을 팔았어. 팔았으면은 이제 언제쯤 오를 것인가 이제 쳐다보거나, 아니면 못 판 사람이 있으면은, 어, 다시 반등을 할 때, 어, 털고 나가야겠다 하는 요런 이제 심리적인 우리가, 어, 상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어, 팔아치운 사람이나 팔지 못한 사람이나 다 장을 예의주시하게 됩니다. 언젠가 장은 다시 오르는 날이 오, 오겠지만 그때까지 이제 내 물량을 어떻게, 어, 관리를 해야 된, 되는지 좀 계속 봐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팔았어. 여기서 판 사람들은 다행인데 여기서 못 팔았네? 그럼 내려왔어. 아, 이거 또 더 내려가나 했더니 조금 올려줘요. 그러면 여기서 또 우리 그때 공부했던 이십이 평의, 어, 저항대를 이용해서 팔고, 어, 빠져나가는 거죠. 도망치는 거야. 만약에 여기서도 버텼어. 그럼 다음 이평선 육십일 선 근처까지 또 오면은 거기서 또 매도를 타점을 봐야겠죠. 이게 꼭 뭐 이평에만 뭐 이걸 팔고 처분한다 그런 건 아니지만, 간단하게 지금 우리가 이동평균선에 관해서 공부를 하고 있는 중이니까 그 라인 선상을 그렇게, 어, 매매 타점으로 이용을 해야 된다, 그런 설명이죠.
네, 이해했습니다.
그래서 장은 이제 여기서 이제 못 빠져나간 사람들이 팔고 나오면 이제 투매가 발생이 되면서, 어, 앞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너도 나도 팔고 이제 얘는 나락이다 보면 이제 쭉 하방 추세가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배열들이 이제, 어, 역으로 쓰게 되면은 장은 이제, 어, 헤어나올 수 없는, 어, 나락으로 떨어지는 겁니다. 그게 아마 우리는 역배열이라고 얘기하고 골든 크로스 반대로 데드 크로스가 됐다, 이렇게, 어, 말들 하고 있죠.
자, 또 우리가 차트를 보면서 또 이어나가죠, 설명을. 자, 차트 보시면은 요거는 어, 지금 여기서 또 박스 차트가 누워 있었어요. 박스권이었는데 조금 떨어지기 시작하는 조짐이 보여요. 박스를 이탈했죠, 음봉이. 그러면서 좀 눌렸어. 그럼 여기서 이제 매도를, 박스 밑으로 내려왔으니까 매도를 치는 사람도 있겠죠. 근데 여기서 매도를 못 쳤네. 그러면 이게 살짝 반등할 때 이십일선 부근에서 매도를 또 칩니다. 어, 투매가 들어오기 시작한다 그랬죠. 어, 메이저들이 살 때도 분할 매수를 하지만 팔 때도 분할, 분할 매도를 하니까 이제 막 툭툭툭 들어와요, 매도가. 그러면 여기 이제 또 타고 내려오고 또 조금 또 오르는 듯 하다가 이십일선 맞고 또 빠지고, 이평선은 이미 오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백이십일선에 어, 역배열이 형성이 됐죠. 완전 나락으로 가잖아. 그죠? 완전 빠지고 있어요. 육만 팔천백 원이었는데 삼만 이천이백오십 원까지 이렇게 빠졌어요. 이게 네 달 사이에. 그러니까 두 배가 빠진 거죠. 얼마나 눈물이 나겠어. 빨리 나왔어야지. 자, 역배열은 그래서 우리는 약세장이라고 한다. 장이 어, 뒤집어졌으니까. 그리고 이평은 어, 우리가 아까 발-, 말씀드린 대로 어, 정배열의 반대대로 이렇게 놓여 있다. 마지막엔 주가가 있겠고요. 그죠? 주가가 오일선 밑에 있죠. 아, 오일선 밑에 있잖아. 자, 이렇게 해서 장은 많이 침체가 됩니다. 자, 간단하게 또 우리 차트 또 하나 보고 갑니다. 마찬가지죠, 뭐. 자, 여기서 어, 일단 육십일선이 백이십일선을 뚫었어. 그죠? 그러면서 이 부분에서 이제 조금씩 조짐이 보여가지고 어, 시작이 된 이평이 쫙쫙 눕, 눕습니다. 뭐 이렇게 오일선은 잠깐 올라왔다가 잠깐 이십일선과 크로스했다가 다시 맞고 정확한 정배열, 아니, 역배열을 만들어냈죠. 그래서 이 봉들은 이렇게 오일선을 타고 흘러내리면서 나락을 갑니다. 이십이 평 저항에 맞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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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는 모습이 보이고 있죠. 여기서 이 조짐이 보였을 때 여기서 판 사람들은 잘 팔았는데, 그러면 뭐 이렇게 할 때 아니면 이렇게 올라올 때 여기서라도 팔고 나왔어야 돼. 그래야지 살아날 수가 있습니다. 그냥 아예 뭐 조금 더 올리겠지 그 기다렸다가 훅 빠지는 거죠. 기회를 줄 때, 어, 나가는 게 좋아요. 아니면 내가 버티고 싶으면 물량을 좀 줄이든가, 어, 비중 좀 줄여서 소액만, 소, 소량만 들고 가든가. 그러면 손절값이, 어, 그렇게 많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일단은 그렇게 역배열이 나타나는 순간 우리는 많이 침울해진다. 그래서 시장이 냉각화된다. 이렇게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일단은 어, 우리가 그렇게 봤고, 그러면 이동평균선이 이제 그렇게 배열이 계속 정배열만 가느냐 아니면 역배열만 가느냐, 아니죠. 어, 이평은 언제든 다시 또 박스권을 형성하게 돼 있어요. 왜냐면 벌어졌다, 좁아졌다 그러잖아요. 왜? 평균값으로 모이게 돼 있잖아. 왜? 그 이평이 뭐예요? 평균값이기 때문에 그 가격으로 다시 모이려고 회귀하려고 하는 성질이 있어요. 음, 그 가격에, 어, 그 가격에서 너무 비싸졌어. 비싸지면 팔잖아. 이익을 실현하려고. 그래 팔니까 내려와서 다시 평균값으로 회귀를 하는, 그게 이평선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수렴을 하게 된다. 그리고 나중에 다시 또 어, 정배열이나 역배열이 되면 또 발산이 된다. 그거죠. 그래서 일단 우리가 정배열을 봤을 때 이평선이나, 이, 어, 이평선이랑 주가가 어, 막 배열이 정배열 되면 벌어지죠. 막 샥샥샥 벌어지잖아요. 이격이 뭐야? 요 이평, 이평이랑 여기 주가가 오일선, 오일선 위에 주가가 있다 그랬잖아요. 이 주가. 그죠? 벌어져. 이게 갈수록 이 좁았잖아. 이 간격이 좁았는데 점점 이 간극이 커져요. 이게 이격, 이걸 이격이라 그래. 그죠? 근데 아까 말씀드렸죠. 이제 이익을 보려고 판다고. 팔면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그죠? 내려와. 뭐 오일선으로 내려올 수도 있고 이십일선까지도 내려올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우리가 앞, 앞전에 배운 조정, 그죠? 조정을 받는다. 조정받으면 거기서 또 매수 지지 타점이 된다. 이렇게 앞서 배웠고, 그렇게 조정을 받으면서 흘러간다. 근데 만약에 이게 매수세가 엄청 강해요. 매수세가 강하면 밑으로 많이 안 빠지고 그 박스 정도의 그 흐름을 보이다가, 왜냐면 이렇게 어 좀 팔아 제끼기 때문에 좀 눌려야 되는데 이거 눌리지도 않고 뭐 강한 매수세가 계속 조금씩 버티니까 박스를 치다가 다시 한번 어느 지점에서 터져버리는 발산이 나온다는 거죠. 우리가 요렇게 어 배열이 어 흘러가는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뭐 차트를 또 하나 우리가 보면서 한번 설명을 이어가죠. 봐봐요. 일단은 어, 수렴 후 정배열로 전환이 된다. 이거는 수렴이 됐다는 건 뭐예요? 이렇게 앞전에 여기도 배열이 크게 터졌거나 아니면 아래로 터졌거나 이런 했던 구간이 있었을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어느 정도의 횡보 국면을 갑니다. 여기서 박스를 치다가 여기서 이제 매수세가 엄청 강하다 보니까 위로 터진 케이스죠. 그러면서 장은 폭발적인 상승장이 나, 마, 만들어지는 겁니다.
이게 뭐 매수 가격이 이제 어, 비슷한 위치에 이렇게 놓이게 되면 어, 우리가 어, 그 매수하는 세력이랑 매도하는 세력이 팽팽하게 줄다리기를 하는 걸 우리는 박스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죠. 왜냐하면 위로 가지도 않고 아래로 가지도 않고 팽팽하잖아요. 어느 순간 근데 여기서는 매수 압력이 터졌다는 거죠. 그러면서 어, 사람들이 이제 이 박스 구간에서는 어디로 터질지는 어, 일단 양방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알고 있는데 어, 매수 쪽으로 어, 터지길 기원하는 거죠. 계속 매수가 담, 담아지길 바라고, 왜냐면 가격이 올라야지 내가 이익을 보니까. 그래서 이렇게 어, 배열이라는 건 퍼졌다가 다시 수렴했다 또 퍼졌다가 이런 식으로 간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하나의 차트를 또 봅니다. 요거는 이제 조금 다른 케이스인데 이거는 우상향하는 박스예요. 이거는 어, 어느 정도 어, 상승 흐름을 보이고 있지만 그 진폭이 엄청 적어요. 그죠? 어, 이십일선과 오일선이 거의 어, 교차되는 흐름을 보이는 아, 하나의 일종의 박스성이에요. 이건 우상향 박스라고 하는데, 그래서 어느 부분에서 갑자기 어, 추세대, 추세대가 이렇게 가잖아요. 추세대를 넘고 빵 날아갔죠. 어, 우리가 추세대라는 거는 이렇게 어, 고, 고점, 봉의 고점이 계속 올라가고 봉의 저점이 계속 올라가고 하는 걸 어, 선으로 이어, 이어놓은 것이 추세대라고 할 수 있어요. 나중에 다 배우게 될 건데 이건 이렇게 추세대를 그어놨을 때 어, 추세대 상방을 뚫고 슈팅이 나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어, 수렴을 하고 있다가 어, 응집된 에너지가 이제 폭발을 하는 이 구간에서 이제 매수 우리는 타점을 가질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배열이 이렇게 뭐 이 박스를 뭐 우, 우향, 그러니까 우, 우향 우측으로만 간다 그런 것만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우상향 박스도 있으니까 이런 것도 우리는 응집된 에너지가 어, 흘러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이제 반대로 역배열의 어, 수렴과 발산에 대해서 또 봅니다. 어, 같아요. 역배열은 주가 이격이 생기는 게 같고요, 정배열이랑. 그리고 어, 우리는 이제 조정 시에 매수를 잡겠다 이렇게 했잖아요, 정배열일 때. 근데 역배열은 반등 시에 매도를 치는 거잖아요. 그래서 빠져나간다 했죠. 그래서 반등 시에 이격이 생기면 반등 시에 매도를 치는 거고, 근데 매도를 치고 그러면 장이 빠져야 되는데 어 이게 이 매수세도 약간 어, 버텨주면서 계속 빠지지 않고 기어. 그러다가 이제 어, 강한 하방 세력이 모였, 모였을 때 그 어, 응축된 에너지 어느 부분에서 이제 빵 터져서 밑으로 터지는 거죠. 이렇게 갔다가 다시 또 모였다가 또 터지고 그런 식으로 또 하방, 어, 역배열이 흘러가게 됩니다. 이것도 차트를 간단히 보시게 되면 박스 구간이었죠. 수렴 중이었어. 앞전에 뭐 다른 또, 어, 배열들이 있겠지만 수렴 중이었던 구간이 어, 이제 슬슬 터지기 시작합니다. 요 박스 하단이 열렸죠. 열려서 아까 말씀드린 여기서 나갔어야 되는데 못 나갔어. 아, 나 조금 오르면은 팔아야지 했을 때 올랐죠. 그러면 이십일선과 백이십일선이 쌍으로 저항을 갖고 있는 요 구간에서 아마 많이들 나갈 거예요. 왜냐면 쌍저항이니까. 그래서 판다. 욱 빠지죠. 어우, 내려왔어. 그다음에 또 올라올 때 이제 다음 기회는 뭐야? 위에 이십일선. 요 기회를 보고 또 나가는 거죠. 그래서 장은 엄청난 하락을 보여줍니다. 수렴 후에 역배열로 분산이 됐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메이저들이 보통 이렇게 가기 때문에 한 번에 쭉 빠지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는데 한 번은 친다. 초반에, 초기에 이때가 이제 나올 수 있는 우리의 찬스가 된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죠.
네, 알겠습니다.
한 번은 올라올 수 있어. 안 오면 뭐 망하는 거고. 자, 일단 또 두 번째 차트 또 봅니다. 역시나 박스예요. 박스에서 슬슬 어 슬슬 빠지고 있어. 약간 이 하단이 약간 흔들렸네. 근데 다시 회귀해서 붙었어. 그러면 이때 눌렸다가 살짝 살려줬을 때 나가야 된다 그랬죠. 이때 나가야 돼. 나가야 된다고. 이렇게 나가야지. 안 그러면 더 빠졌잖아. 근데 요번에 못 나갔어. 아, 이거 아쉬운데 또 언제 나가지 하는데 한 번 더 살려줬다. 이십일선. 물론 이때보다는 가격은 아래에 있지만 이때라도 나가야지. 왜? 손해를 덜, 덜 보려면 나가야 될 거 아니야. 그렇죠? 그래서 나가. 그러면 이제 너도 나도 팔고 해서 이제 죽, 죽었지 뭐. 이렇게 왕창 떨어지는 거죠. 역배열이 이렇게 무서우니까 빨리 나가는 게 좋죠. 메이저들이 그렇게 매매를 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clears throat> 자, 일단은 그렇게 해서 우리가 매매할 때 정배열일 때는 다시 물량을 어떻게 사야 되는지 타점을 알 수 있는 어, 지지 저항 또는 어, 조정 어, 이런 걸 알아봤고요. 그리고 역배열일 때는 팔고 나가서 손해를 줄일 수 있는 어, 저항, 그다음에 뭐 이렇게 반등 그런 타점을 알아봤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어, 역배열에 관, 어, 배열에 관련돼서 살펴봤고요. 배열에, 배열에는 정배열과 어, 역배열이 있고 이 배열들은 어, 수렴이랑 어, 분산, 발산을 같이 하면서 응축된 에너지를 모았다가 분출했다가 다시 또 모았다가 분출했다가 뭐 요런 형상으로 흘러간다는 걸 어, 알 수 있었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 이렇게 이동평균선의 또 배열에 관련된 공부를 했고요. 삼 강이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우리가 또 사 강에서 다음 시간에 어, 배울 강의 내용을 우리가 또 가지고 올 테니까 어, 잘 공부했던 거 공부하시고 있다가 또 우리 강의가 올라오면 또 그 강의도 공부하면서 매매에 많이 참고하셨으면 하네요.
설명을 잘해주셔서 머리에 쏙쏙 들어왔어요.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 저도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합니다. 자, 고생들 하셨네요.
오늘 강의 감사해요. 다음 강의에서 뵐게요.